배터리를 해놔가지고 이렇게 연결시켜놨더니 이렇게 되더라고.
너무 예쁘다. 너가 이거 DP한 거야?
응응.
쩔어. 어, 저것도 약간 생겼다? 크리스마스 느낌?
요거 크리스마스 트리.
찍어야지.
깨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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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했어. 이거 루돌프.
어디?
어이구.
아, 나 저것도 찍. 이게 너무 누가 생각한 아이디어니?
나지.
진짜 예뻐. 루돌프?
응.
대박.
이게 뭐 이렇게 돼. 뭐라고? 언론을 전공했는데 액세서리. 그래서 그 친구 담담하게 아, 저 액세서리를 만듭니다.
유진은 더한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래서 이제 교수님들하고 상담을 할 때 나는 공부는 아닌 것 같다.
음,
여기 대학원 다니면서 많은 좌절을 했다.
어.
그래서 교수님들이 내가 너무 심하게 너를 몰아붙인 건 아니냐.
애를 이렇게 다그쳤나? 음,
자신감을 잃지 말아라. 이랬더니 그 친구가 아, 저는 그냥 좀 공부하면서 다른 것도 했어.
음, 음,
사실 하나 뭐 만드는 거?
음.
그게 원가가 몇천 원밖에 안 되잖아. 근데 그거를 이제 그걸로 하는 게 진짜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아.
맞아, 그치? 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요즘 인스타로 홍보를 많이 하더라고.
내 친구도 액세서리 그거 했잖아.
응, 응,
그 지연이라고.
응,
근데 같이 대학원 다니면서 얘는 부업으로 액세서리 만들어서 파는데
응, 응. 야, 너 여기 있는 액세서리만 팔아도 진짜 인테리어 해야 돼. 유지는
아, 아깝다.
너무 아까운 재능이야.
진작에 돈을 벌 수 있었는데.
진짜 떼돈일걸, 그것도?
진짜 떼 돈인데. 아니, 나 인스타만 보면은 인스타에서 그 세금 안 떼고
음. 예쁜데?
<laughs> 우리 집.